나이스 샷.
Good shot! 우와!
나이스.
좋다.
Good shot!
아우, 열린다.
벙커.
어, 벙커 방향인데? 아, 벙커 들어간 것 같다. 벙커 들어간 것 같다, 야.
벙커 넘어간 거 아니야?
넘었다. 아, 좋다. 야.
Nice out. 샷.
쉽게. 이야.
아, 기가 막힌데 방향이 좀 아쉽네.
아, 저게 아니네.
맞추면 만원. <laughs> 맞췄다.
안 맞아?
더블 맞네, 더블. 더블. 아, 너무 잘 구른다.
나이스 터치. 아, 내리막 장난 아니다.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내리막은 많이 타고 오르막은
이야, 정말 굴러가나.
생각보다.
오, 여기 있습니다.
나이스 마무리.
나가, 나가.
오게 해봐. 야, 이거 샷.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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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불안하다. 갖고 안 나오나?
오!
붙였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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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내려왔다.
살았어.
야, 많이 막힌.
땡겼다. 아. 아, 씨, 머리 들었다. 씨.
어이, 아, 깠다.
머리 들었다.
맞아라. 나도 이거 좀 치울게, 맨홀. 와. 또 은근 내리막은 잘 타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샷.
와,
와, 붙었다.
오, 크다.
크다고.
누가 치워주겠지. <laughs>
부드럽다.
아, 잘 쳤다.
Nice shot, nice shot.
들어갔다.
아!
와, 오이, 오케이, 안 된다. <laughs> 우와, 그럴 수도 있다. <laughs> Nice 파. Nice.
아, 꼼짝 말하네.
Nice 니어. 전부 육천 원씩. 야, 경찰서 신고 좀 해라, 이거. 자기, 자기, 자기 골프 친다고. 경찰서 신고.
Good shot! 아유, 멋집니다. 아따, 아름답다, 아름다워.
경사 나우 친대.
나이스 샷. 아따, 좀만. Good shot.
아이, 좋다.
와. 세다고? 저게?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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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오, 백샷, 백샷, 백샷. 오!
온다 온다 이거.
오! 내려온다.
이거리가. 어?
야, 이 경사가 많아가지고
아.
야, 성갑이 멋진데.
내려왔다네요.
나이스 버디.
와, 나이스 버디.
열로, 열로 떨어졌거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올라갔거든?
어.
여기서.
내려가겠네, 그래, 여기.
아, 좀 덜 열었더니 바로 그렇게 되네. Nice shot.
Good shot! 우와!
Good shot.
이쁘다. 야, 알피엠 영이다, 알피엠 영.
야, 확실히 깨어치긴 깨어쳤나 보다. 내가 볼 때,
보거나 내가 이겼을 것 같은데.
회전이 영이다.
아, 네 개 한번 할까?
아, 좋다.
딱 노린 방향으로 갔는데.
아, 이거 오른쪽이다.
또 내려간다, 이거. 또 내려가. 저렇게 내려갔어야 되는데.
걸렸다.
이야.
아까비.
아, 너무 해야 될 것 같다.
누구시게?
러프 너무 빨리 나와.
아, 너무 많이 봤네.
와, 이것도 세다고? 우와. 내 공을 안 봤나? 아까.
이것도 세다. 안 들어가면 여기까지 들어가.
오, 좋다.
와, 이거 라이브 더 봐야 되네. 구십 도 갖고 잼도 안 된다.
안 보면 써야 돼.
공 쳐줘야 되는 거야, 이거?
공 쳐야 되나?
안 쳐도 된다.
공 쳐야 될 것 같은데.
야, 부드럽다. 다시 내려온다. 이게 내려온다. 어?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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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공, 공 괜찮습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잘 갔어요.
Good shot.
네, 공 잘 갔습니다.
Good shot. 감이 난리 나네 오늘.
와, 오늘 와저라노. 무슨 일 있나 오늘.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야, 바깥 면제 나왔다 드디어.
버디 버디.
바깥 면제 나왔다. 어?
바깥 면제 나왔어.
Nice. Nice 버디.
Nice.
괜찮나? 오. 어? 저또 내려온대.
아니요, 아니요.
가볍게 내려온대.
제가 볼 때 좀 올라가 버렸어요.
바뀌었다.
올라가긴 맞는데.
가봐야겠다, 저거.
Nice shot. Nice.
트리플이네.
더블 아니다.
더블이가. 헷갈려. 아, 한 번 더 치구나.
어, 오케이
그,
트리플이 맞.
봤다.
트리플 맞지? 아, 헷갈린다.
아, 아까비.
하면 더블 아닌데.
더블 맞죠? 더블 맞는, 아, 더블 맞는 것 같다.
예, 여섯 번 했거든요.
벙커 벙커를 한번 해서
헷갈려.
벙커를 한번 했다고?
벙커 한번 했지 않아? 했다, 했다. 아, 좋다.
아, 오늘 효과 좋다. 와, 붙었다, 이거.
좋다, 좋다.
내려온다.
아이, 바이다.
어, 아니네.
아, 킥이 별로네.
그래, 니도 편안하게 쉬우자. <laughs>
내라면 나 왼쪽 친다.
어, 어, 들어오다.
오, 왼쪽.
아니요, 아니요, 잘 갔어요. 제가 볼 때 거의.
들어오다, 이거.
오.
야, 억세 세우러 가자.
에이.
아, 아깝다.
야, 이러면 니인데.
삐로리. 이프로집. 삐로리.
난 버디 할 거야.
오, 이거 팔을 해야지.
아, 잘 쳤다, 이거.
야, 들어간다.
우와!
들어간다.
우와!
와!
나이스 파.
이야.
야, 야, 대박이다.
싱글의 품격.
와.
와.
와. 이야, 졸라 잘했다, 진짜.
어프로치 있어 막.
오, 너무 스트레이트인데.
아, 이것도 갔다. 벙커 이거. 아, 이건 가봐야 될 것 같다.
와, good shot, good shot. 잘 누르네.
안 구른다.
오!
아우, 까비. 까비.
엉뚱했다.
약했네. 아, 잘 쳤는데.
방향 딱이었네.
내리막을 너무 쫄았다.
Good shot.
Good shot.
와, 오늘 템포 임팩트 장난 아니네.
와. 우와. 어, 졸라 스윙 가지고 싶다 정말.
팔게.
팔아라.
아, 기장 났다.
와. 뒷땅 나쁘. 와, 이거 뭐고?
뚝배기.
큰일 났다, 이거.
오, 오, 오.
치마 안 된다. 치마 안 좋아, 치마.
때리고 싶은데. 야, 그림이다.
오.
우와, 우와, 우와.
Good shot, good shot.
나이스 샷. 거리가 방향 빼고 다 돼보노.
스윙 스크린에서 잘 되라. 스크린은 개파인데 씨, 필드가 잘 되네.
그것도 좋아. 나이스 터치.
나이스. 와, 마야.
더 트러블을 더 해봐.
샷!
야, 이제 채도 놓을 줄 아네. 채도 놓을 줄 알아.
혹시 제공 보셨어요?
사장님 왼쪽 카트 옆이라 괜찮지 않을까요?
가봐야 돼.
제가 가서 마- 일단 잠정구 치고 오시면 제가 가서 말씀드릴게요.
예.
깜짝.
오비티 얼마예요?
안 돌아간다.
사장님.
아. 네. 오케이.
Good shot! 아름답네. 맞출까?
아, 허리가 아프다, 이거.
기도가.
내가 밥, 밥값은 낸다. <laughs>
근데 저번에 버디 갔다.
나이스.
내가 방금
아, 부드럽다.
아, 내하고 비슷하네.
저기서 안 흐르네. 저기서 잘 안 흐르네.
마크!
아비 마크야 오케이 아니야?
어, 오케이, 안 되나?
오케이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연습하.
이러면 잘 들어간다. 몇 번째 버디고.
몰라.
둥둥, 두루둥.
파쓰리, 파쓰리 황태자.
자신 있게.
나이스!
와! 나이스 버디!
아이고. 아.
아, 너무 센데?
아까 그렇지.
어?
아니 공 있어요.
어, 살아, 살아, 살아.
저 저번에 그랬다 이가. 박준수 지원을 다 먹었다 이가.
맞다 그래. 나이스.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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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붙었다.
야, 또 버디. 쌍버디.
나이스 버디!
나빠 나빠.
날라가는구나 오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터치.
Good shot!
Good shot!
아주 좋다.
와, 아름답다, 아름다워, 진짜.
와, 진짜.
오늘 그냥 악스네 악스 드라이버.
Nice, nice.
드라이버 미쳤. 야, 이것도 버디인데?
잘 치네 오늘. 나이스.
오잘공.
진짜 오잘공인데.
와, 나이스 샷!
야, 잘 쳤다.
아, 또 센노.
아, 오, 야, 이러면, 이러면 다르다, 이거 얘기가.
혜진이 그거 영상 사진 잘라 그거 붙이라 빨리. 오바마크 한번 해야지.
이거 해야 돼?
어, 마크 이거 한번 찍어야 돼.
아, 이거 좀
아니지, 아니지.
어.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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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코트 찾기. Nice, nice touch. Thank you.
들고 오면 된다 그냥.
이야.
나이스, 좋다.
오늘 오늘 정타 장난 아니다.
좋다. 좋아.
와! 두 번째.
가방 못 봤다.
둘, 저기 있네.
옥센 이 내가 옛날에 당구 많이 쳤었지, 기재야.
많이 쳤지.
어?
많이 쳤지.
그지?
오늘 당황 치나?
아, 좀 밀어줬는데 아 너무 얇겠나.
와, 이거 뭐고?
아, 까비. 나이스 터치.
아,
좋다. 어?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 와.
방금 샷은 왜 영상에 남기면?
그래, 와, 이게 뭐 대박이야. 아, 미친 이런 놈이다, 너 진짜.
내거 벙커 오 돌았나? 와,
샷!
여기 딱 태어나.
나왔네.
아, 또 핀 방향이다. 또 핀 방향. 쳤다. Good shot.
이야, 역시.
버디 두 개라든지 파라든 이런.
니네 열애야 이미 니네 열애.
니는 끝났는데 뭐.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땡겼다.
아, 땡겼다.
아까비.
야, 다음 판은 니어 깨는 거 없다.
어?
가까이 붙인 사람 무조건 니어다.
아, 마지막 파슬이라서?
어, 깨는 거 없어. 붙인 사람 무조건 니어.
어디 해야 돼?
깨는 건 없고.
어디 두 개 해야 돼.
아무나 오늘 참. 야, 이거
나이스.
많이 있는데.
이샤.
덜 맞았나?
아.
어, 못 넘겼다.
덜 맞았다, 덜 맞았다.
아, 좀 짧아요, 사장님. 그 고무래요?
덜 맞았다. 나이스 쳐야 된다.
아, 부드럽다.
아하.
야, 치는데 공이 움직이.
Nice. Nice.
오케이.
아, 좀 나이스 샷. 공간 있다. 어, 공간 있다. 공간 있다.
너야 한 자리 주제.
너희 한 자리.
마의 한 자리. 오늘도 싱글은 유지될 것인가? 유튜브 제목.
땡기.
오! Nice!
Nice 파.
땡긴 줄 알았는데?
야, 오늘도 싱글 달성.
와, 안 들어갔다 했는데 커피가 나이 탔어.
와,
아, nice.
고생했다.
Nice nice. 수고했다. 줄게 줄게. 나이스 마무리.
수고했다.
줄게.
손기덕이가 오늘 날라다녔어.
줄게.
수고했습니다.
깨구 축하.
날라다녔어, 손기덕이.
기덕이 이제 뭐 명실상부 A그룹 가뿐네 이제.
이거 한마디 해줘야 된다, 이거.
와.
골갑 화이팅 해줘. 골갑 화이팅!
골갑 화이팅!